왜냐? 과거에 중국으로부터 우리는 적지 않게 피해를 받아왔고 침략을 받아왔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어떤 그 뿌리 깊은 경계심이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죠. 그것을 잘 알아들은 다음에도 한다는 얘기가 아무리 그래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모르는 중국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를 있는 그대로 전달하는 유튜브 수근 수근 우수근의 우수근TV입니다. 네, 이번에는요, 좀 안타깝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중국을 너무 반중정서, 혐중정서로 너무 치닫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안타깝게 중국 악마화가 너무 심각하다라는 표현까지 하고 있는데요. 정말 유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사회의 이와 같은 좀 안타까운 모습에 대해서 중국 내부에서 중국 당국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사람들의 그 심경을 잠시 한번 들여다볼까 합니다. 먼저, 정말 심각합니다. 대통령부터 나서가지고요, 정말 <laughs> 드론을 가지고 중국인이 국정원을 도찰을 했다는 등, 혹은 선관위에 중국인 직원들이 있어가지고 부정선거를 했다는 등 정말 좀 망상에 가까운, 정작 선관위라든가 혹은 미국에서도 그런 일이 없었다고 얘기함에도 불구하고 너무 말도 안 되는 식으로 집요하게 중국을 물어뜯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중국 측에서는요, 말은 잘 못하지만 내심 한국이 너무 좀 피해망상이 심한 것이 아닌가라는, 피해의식이 심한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에 대해서 저는 얘기하죠. 왜냐? 과거에 중국으로부터 우리는 적지 않게 피해를 받아왔고 침략을 받아왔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어떤 그 뿌리 깊은 경계심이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죠. 그것을 잘 알아들은 다음에도 한다는 얘기가 아무리 그래도 과거는 과거고 현재는 현재다. 그런데 언제까지 그 과거적인 생각에 사로잡혀갖고 현재의 좋은 관계, 현재의 좋은 기회를 도외시할 것인가 라는 식으로 중국 측은 얘기를 들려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와 같은 중국에 대한 우리의 모습을 보면요, 좀 중국 측에서는 물론 이런 얘기를 함부로 하기 쉽지 않아 하긴 합니다만 한국은 좀 자기 비하가 좀 심한 것 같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런 반응을 보면서 제가 생각할 때 우리가 중국에 대한 어떤 좀 뿌리 깊은 컴플렉스가 있는가라는 그런 생각이 제가 분석할 때 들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면 중국 측은 그렇게 얘기하죠. 그 과거에 그렇게 많이 침략을 하고 뭐 하더라도 지금 현재를 봐라. 지금 대한민국은 경제적으로도 전 세계 10위에 들 정도로 엄청난 군사 경제 강국이고 군사적으로도 5, 6위에 들 정도로 엄청난 군사 강국이잖냐. 그런 군사 강국 경제 대국을 중국이 어떻게 함부로 할 수 있겠느냐. 게다가 지금 미국과 중국의 대립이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는데 이와 같은 상태에서 어마어마한 이 중견강국 대한민국을 중국이 함부로 해갖고 이 대한민국이 미국과 더 가깝게 가고 하면은 중국 국익에는 그리고 국가안보에는 치명적일 수도 있다. 이런 것을 생각하더라도 중국이 함부로, 지금의 한국을 어떻게 함부로 할 수 있겠는가? 한국은 너무 좀 자기 자신을 잘 모른다라는 그런 안타까운 생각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중국인들의 반응을 보면서요, 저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정말 우리가 좀 중국에 대해서 너무 좀 자신감이 좀 많이 결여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 것이죠. 중국이 정말 위험하다고 한다면 물론 충분히 경계는 해야 되죠. 저렇게 큰 나라가 또 과거가 있는 <laughs> 전력이 있는 그런 나라가 옆에 있는데 그냥 마음 놓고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충분히 경계를 해야 하는 것은 맞습니다만, 그래도 그렇다고 치더라도 우리가 중국을 제대로 알면 활용할 수 있는 여지도 많고 윈윈할 수 있는 여지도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중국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그 중국을 전체적으로 등을 돌리게 하고 적으로 돌리고, 그래서 서로 아웅다웅하면서 우리 국방비를 더 많이 끌어올려야 되고 긴장도도 끌어올리는 그런 것은 과연 우리 국익에 얼마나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가요, 우리 스스로 지금의 우리 국력에 대해서 제대로 안다면요, 중국, 제가 말씀드리지만 중국을 못되게 대하는 국가들에게 중국은 정말 맹호, 사나운 호랑이가 될 수 있겠습니다만, 우리처럼 중국의 바로 옆에 있는 중견 강국, 과거와 달리 형편없었던 약소국이 아니라 중견 강국이지 않습니까? 게다가 지금 중국은 미국과 대립관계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미국과 일본하고도 친합니다. 따라서 이 모든 것을 우리가 잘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중국이 우리를 함부로 하거나 과거처럼 못되게 하려고 한다면 미국과 일본 카드도 적절히 활용을 하면서 중국이 그렇게 못하게끔 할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반면에 미국이 우리를 함부로 하거나 못살게 하면은 우리는 또 중국과 러시아 카드를 활용하면서 우리 국익을 증진시킬 수 있는 것이거든요. 지금처럼 우리는 중견강국 대한민국이 됐다는 것을 자각을 하고 거기에 걸맞는 중견강국 외교를 해야 되는데, 아직도 약소국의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는 새우등 마인드라든가 샌드위치 마인드라든가 지극히 약소국적인 마인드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이와 같은 안타까운 악마화 현상도 전개되고 지나친 반중정서, 혐중정서도 나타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계적으로도 당당한 중견강국 대한민국입니다. 중견강국 대한민국으로서의 우리의 국력을 제대로 파악을 한 다음에 당당한 중견강국 외교를 전개해 나가는 건 어떨까요? 이상 우수근이었습니다.